네아 감사합니다 오늘 어, 저랑 우리 정모 가라랑 오늘 마공이어가지고 이렇게 마지막 무대 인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 어, 지금 <laughs> 막 끝나고 바로 가려니까 정신이 좀한긴 한데 아 어쨌든 너무 이렇게 많이들 아셔고 감사하고요 어 정모 한번 한번 들어볼까요? 네. <laughs> 사실 어제 이제 오늘 마지막 무대 인사를 어떻게 해야 할지 막 집에서 엄청 음, 생각을 했는데 너무 좀 뭉클하고 네. 좀 마음이 좀 아프더라고요. 그래서 포기했어요. 포기하고 그냥 오늘. 이렇게 말씀을 나오는 대로 드려야겠다 싶어서 왔고요. 우선 탈락전사를 어, 올려주신 제작사분들께 감사드리고 연출님, 또 안무 감독님, 음악 감독님, 또 상주 스태프분들 정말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지원형, 석준형, 재호형, 진우형, 오늘 마지막으로 함께 해준 찬영. <laughs> <laughs> 정말, 정말 너무 감사하고, 어, 여러분들이 객석에서 박수 쳐주시고, 그렇게 해주셨던 그 소리가 저한테는, 어, 희미한 바람소리? 또 휘파람소리로? 제가 잘 기억할게요. 음. 그리고 그리고 어 진심 <laughs> 다빈치하면서 어 앞을 보지 못하는 작품이나를 통해서 어쩌면 눈보다 소중한 그빛 저희가 매일매일 바라보고 살아가는 그 빛이 있다는 걸 깨닫게 해준 작품이어서 마음에 오래오래 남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어, 시간이 지나서 또좀 아프고 힘들 때가 오더라도 어, 파락천사를 생각하면서 동양을 생각하면서 희미한 바람소리로 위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<웃음> <웃음> 아니 아까 올라가기 전서부터 <laughs> <그치? 웃음> 울먹울먹하더라고요. <울벙> 그래서 <laughs> 야너 천사 분적이 있어요. 그래서 <laughs> 울면 <울고> 안된다잘해낸것 <laughs> <laughs> 같습니다. 잘 <laughs> 했어. <laughs> <laughs> 네, 아, 뭐... 아, 그치는 안돼요 좀... 뭐랄까 공공연치고는 좀, 좀 짧은 기간이었던 것 같고 그래서 아쉬움도 많이 크게 끝이 났습니다. 이게 왜 끝났을까요? 문잠궈야 되나? 네. 뭐라고요? 네 그런만큼 저희도 아쉬움 이 많이 큽니다. 어, 항상 이 마지막쯤 되면은. 처음을 좀 돌아보게 되는 것 같아요, 자연스럽게. 처음 이 작품을 어떻게 만났나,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, 뭐 각자 이 작품에 또 들어오게 된 어떤 사연들도 다 다르겠지만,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제가 뭐 어디 콘서트에서 이제 노래하는 걸, 본, 이거 사회해서연출님이같 박지연출님이 보고서는, 뭐? 저 발렌티노인데? 이렇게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럴 때그 모습을 보고 제안해주셔서 어, 이렇게 합류를 하게 됐는데, 배우로서는 사실 어, 또 새로운 캐릭터또 만나보지 못한 새로운 캐릭터를 만날 수 있다는 거는 참 감사하고, 진짜 짜릿한 경험이고 축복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저에게 또 이런 기회를 주신 김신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어, 이사랑전사 하면서 뭔가 함께 사랑을 한다는 게 엄청 큰 힘을 주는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. 저희도 이 작품 준비할 때 진짜 뜨겁게 사랑으로 모든 스태프분들과 뭐 연출, 뭐 창작진, 배우들 다 한마음으로 너무 사랑으로 똘똘 뭉쳐서 이 작품을 이제 가지고 왔는데 또그 이상으로 관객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이 작품을 사랑해주셔서 그러다 보니까 저는 더 사랑하게 되고 여러분은 더 사랑하게 되고 저도 더 사랑합니다 이렇게 해서 굉장히 사랑으로 가득 찬 작품이 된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, 사랑천사 많이들 좀 배우... 이렇게 뭐라 그러지? 가라... 아니... <laughs> 혹사, <laughs> 많이혹사하는 작품이다라고 많이들 이야기하는데 저는 솔직히 별로 안 힘들었어요. 이 작품이 우리 2회 할 때는 좀 힘들었는데 어, 공연하는 기간 동안 너무 행복하고 재밌게 했습니다. 그건 진짜로 어, 여러분들 사랑 덕분인 것 같아요. 진짜. 그래서 너무 감사하다는 마음을 이 자리를 들어서 전하고 싶습니다. 어, 뭐 저희는 이제 오늘로서 이제 마지막 진상 분무가 끝이 났지만 <laughs> 사역 전사하는 동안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내주셨던 따뜻한 마음들, 격려해 주시는 빛들 잘 마음속에 간직해서 음, 또 이곳이 아닌 빌라노가 아닌 다른 어딘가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음. 인사드릴 것을. 약속하겠습니다. 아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아 어... 아쉽다. <웃음> <웃음> 아유. 왜, <또. 웃음> 야 사진 찍으려고 했는데. <laughs> <laughs> 네. 아니, 사진이나 찍을까요? 우리 <laughs> 뭔가 남남 남은 게 별로 없다고 다들 아쉬워하셔서 뭐라도 <laughs> <원안도> 좀 남겨보자. <laughs> <laughs> 약자. 이내상팀이속상해이고도면이정이이 꼬였나봐요 도면이이렇게면이 정도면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이다도면면이정도이렇게 여기. <laughs> 아, 네 여러분 너무 아쉽지만요 저희는 이제 그만 인사드리고요 하지만 저희 사라천사는 내일까지 공연이 있습니다 끝까지 많은 공허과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또 다른 어딘가에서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거 <laughs> 아, 하고 싶어요 마침내 다 이루었다 다같이 할렐루야 뭐하고 네. 싶나요? <laughs> <laughs> <저>, 괜찮지 않아요? <laughs> 자, 자 저희가 우리, 우리가 어? 마침내 다 이루었다 면 여러분들 다같이 할렐루야 해주시면 돼요 네자 시작 마침내 다 이루었다 할렐루야